최근 박수홍의 백십육억 원 횡령 소송에 시청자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으며 이 사건을 둘러싼 이야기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간 박수홍에게 일련의 안타까운 일들이 닥치면서 그를 우울하게 만들고 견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박수홍은 대중과 친구, 아내의 지지 덕분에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현재 방송인 박수홍은 형의 횡령 논란과 아버지의 폭행 이후에도 예능인으로서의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수홍은 십구 일 방송되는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 게스트로 출연해 부상 다음 날 라디오스타 녹화에 참여했습니다. 또한 슬픔을 이겨내고 새로운 예능에 출연한다는 소식도 전했습니다. 그는 이달부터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상 출시 편스토랑에 정식 아티스트로 출연합니다. 그는 한국 요리 셰프 학위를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레시피로 새로운 요리를 만들고 선보일 계획입니다. 제작진 측은 이십 년간 보육원에 꾸준히 기부해온 박수홍은 메뉴 판매 수익금의 일부를 결식 아동들에게 기부하고 있는 편스토랑의 취지에 크게 공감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박수홍은 지난해 사월 형과 아내를 횡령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지난 사 일 그는 검찰에서 검찰 조사를 받던 중 친부에게 욕을 먹고 폭행을 당하고 실신해 응급실로 실려갔습니다. 이날 오후 늦게 퇴원한 박수홍은 자택에서 전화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친부는 박수홍 개인 계좌 인출 혐의에 관해 자신이 한 일이라 주장했습니다. 친형 부부 또한 전혀 모르는 일이며 아버지의 심부름을 했을 뿐이라고 했습니다. 이에 관해 박수홍 측은 전략적으로 친족상도례 조항 적용을 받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만약 아버지가 재산 전체를 관리했다고 인정된다면 인정된 액수만큼은 친형의 가해액에서 빠지게 됩니다. 아버지는 친족상도례 적용을 받아 형이 면제된다고 말했습니다. 지난 칠 일 검찰은 형을 횡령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처남도 자신이 여러 범죄에 연루되어 있다고 증언했으며 구금되지 않은 채 기소했습니다. 아버지의 증언과 달리 검찰은 형이 범행을 저질렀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스캔들은 국정감사에서도 언급됐습니다. 김창기 국세청장은 십이 일 방송인 박수홍의 출연료를 도용한 혐의로 기소된 남매에 대해 탈루 혐의가 있으면 누구든지 예외 없이 엄정하게 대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